자, 929 숯불 닭갈비 무한리필집.
무한리필.
오, 어디에 나왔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무한리필.
맞아. 생생정보통에도 나왔었대.
촬영 맛집이야.
오, 완전 맛있겠다. 그쵸? 여기서 우리 뭐 먹으러 왔지?
닭갈비.
닭갈비 먹으러 왔어. 한번 닭갈비 무한리필로 배가 빵빵하게 한번 먹어볼까?
빵빵, 빵빵.
벌써부터 빵빵하면 안 되는데?
아니, 내가 이 소리를
아, 그렇게 집어넣어서 그런가? 그럼 이따 나오면은 그렇게 빵빵해지겠네.
지금은 이렇게.
오케이, 그럼 맛있는 닭갈비 먹으러 출동!
출동!
오, 치즈 퐁듀. 오, 대박인데?
오. 맛있다. 치즈가 맛있어. 아, 치즈가 이런 맛인가?
오, 929 숯불 닭갈비. 얼만큼 먹었어?
많이.
맞아, 맞아. 우리가 닭다리를 16개.
한 마리에 다리가 두 개니까 우리가 총 8마리를 먹은 거야. 8마리 닭을. 대박이지. 거기에 우리,
먼저 평균이 1인분이지.
그럼
그러면 2인분씩 먹은 거네?
2인분 더 먹었지. 한 8인분이니까 우리가 한, 그치, 한 2인분? 한 1인당 2인분 이상 먹은 거지. 배가 얼마큼 나왔어? 그것만 먹은 게 아니잖아. 우리 공깃밥도 먹고 치즈 퐁듀도 먹었어. 치즈 퐁듀 어땠어?
달았어.
완전 달콤하고 쭉쭉 잘 늘어났어. 그치?
치즈.
아, 우와.
그 고기다가 팍 해가지고 불닭 소스 팍 찍어가지고 그리고 밥을 먹으면 엄청 맛있어.
와, 엄청 맛있었어. 그럼 다음에 또 929 숯불 닭갈비 찾으러 오자. 그럼 이제 집으로 출동!
출동.